오늘은 지난번 처음 시작한 서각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서예사의 전반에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드렸던 사항이지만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서각은 조금 각 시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서예사를 재료적인 측면에서 문자를 표현하는 기법, 이른바 글자를 새기는 관점에 있어서 한번 서예사 전반을 한번 크게 대관을 해 보겠습니다. 이 서각사적인 관점에서 서예사를 분류하자면요, 대개 두 시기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두 시기라는 것은 무엇을 기점으로 하느냐 하면은 종이가 일반화 되는 시기, 그걸 기점으로 하는 거죠. 그 종이가 일반화 된 것은 당대 정도 됐지만은 그 종이의 수명이 500년을 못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종이의 글씨를 씌워진 것이 아주 드뭅니다. 송대 이후 이전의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송대를 기점으로 보면은 기원 전후 시기 약 10세기를 천년 기준을 볼 수 있거든요. 송대. 종이가 남아있는 것은 송대 이후라야 이제 남아있는 거죠. 특별히 우리나라 같은 종이는 좀 뭐 천년 넘게 남아있는 것도 있지만은 하여튼 그러니까 송대 앞이니까 이 당대 이전 시기와 송대 이후 시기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송대 당대 이전 때까지는 자료가 썼는 것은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의 다가 각으로 된 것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송대 후에 된 것은 이후에는 쓴 것이 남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크게 봐서 이후에도 각은 지속이 되지만은 전적으로 각에 의존해서 자료가 남아 있는 것이 당대 이전이다. 이렇기 때문에 당대 이전까지의 문자 표현, 이른바 문자를 표현한 것이 무엇이냐, 거의 다가 조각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문자가 어떻게 양상으로 남아 있느냐는 한 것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한 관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당대 이전 기원 후 약 1000년 이전까지는 문자가 어떻게 어떤 재료에 새겨져 남아 있는가를 한번 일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가 남아있는 것은 문자 남아있는 이전 시기는 소급하면은 뭐 문자 추상식에서 저 위에 올라가면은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일단 문자 자료를 기준으로 할 때 은대로부터 합니다. 갑골 문자요. 그래, 갑골 문자는 대체로 은대가 기원전 약 한 17세기부터 시작하지만은 갑골문 자료가 남아있는 것은 기원전 약 13세기에서 시작하거든요. 자, 그래서 은대에 남아있는 것이 갑골 문자가 남아있는데, 갑골 문자는 쓴 상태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거북이 백가죽이나 동물의 뼈에다가 아주 가는 예리한 침으로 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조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서각의 출발은 갑골문자부터 시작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갑골 문자가 이거는 뭐 신석기 시대 말기이기 때문에 자연재료죠. 자연재료. 신석기 시대는 자연시대니까죠. 그죠? 자, 그렇게 갑골 문자도 서각의 출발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주나라 때 와서는, 주대에 와가지고는 요거는 이제 뭐 신석기 시대죠. 신석기. 요 주나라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청동기 시대입니다. 청동기 시대가 돼서 청동을 재련할 수 있는 그런 과학적 수준이죠. 그래서 동을 가지고 동에다가 글씨를 새겨 넣는 그런 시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갑골의 재료가 문제가 되기도 했지만은 과학이 발전함으로 해서 새로운 첨단 재료인 청동에다가 글씨를 조각해 넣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청동기에 글씨가 새겨진 것을 우리는 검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검문을 새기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 흙으로, 진흙으로 그 청동기의 그릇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꼬챙이 같은 것으로 글씨를 긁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흙에다 글씨를 긁은 것이니까 결과적으로 최종에는 새김의 상태로 되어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대 천년도 역시 검문을 중심으로 해서 새김으로 된 상태로 글씨가 이어져 내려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주대가 망하고 진나라 기원전 3세기 와서 진시황이 중국 천하를 통일해서 그 문자를 정리하는 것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소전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소전 또는 진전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 진시황의 시대에는 또 다른 시기다. 어떤 시기냐 하면은 이때는 철기 시대에 도래합니다. 철기.
철기시대가 도래해서 동보다는 훨씬 그 강도가 센 철이 개발이 됨으로 해서 철보다 무른 돌을 새기기 시작해서 이른바 석각시대로 넘어갑니다. 석각시대의 그 기운을 연 것이 이른바 우리가 이야기하는 석고입니다. 석고. 석고는 이러한 시대에 가장 대표적으로 초기에 문자가 조각된 대표적인 역사적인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시황대로부터 열기 시작한 석각시대가 그 이후에 한나라 때 와서 전성기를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나라 때는 여러 가지 자료가 있지만은 주로 돌에다가 새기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한나라 때 와서 그 돌에다가 새기는 형식을 완성한 이른바 비라고 하는 하나의 특정적인 형식을 만들면서 거기에다가 각종 역사적 사실이나 개인의 역사를 기록하는 것이 아주 꽃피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나라에서는 여러 가지 한비는 이러한 돌에다가 아주 형식을 차린 돌에다가 글씨를 새긴 것, 그것이 이 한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한나라 때 와서는 이제 서사 재료가 이제 비단도 나오고 나무도 나오고 부분적으로는 아주 그죠. 종이도 이제 만들어지기, 한대 때 만들어지기는 시작은 하지만 그때 자료가 지금 남아 있는 것이 거의 다 부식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남아 있지는 않지만 이때부터 필사로 된 것이 나타나기는 하는 시기이긴 합니다. 자, 이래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자료로서는 한대는 역시 석비에 돌에다가 새기는 자료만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 글씨는 뭐로 썼겠습니까? 원상태는 붓으로, 한비는 특히 후한 때는 원글씨는 붓으로 쓴 것입니다. 붓으로 쓴 다음에 그것을 돌에다가 붙이든지 돌에다가 써놓고 조각을 한 것입니다. 조각을 한 것이 현재 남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니까 한나라 때 정도 때 후한 때 대해서는 붓으로 1차적으로 쓰고 2차적으로 그걸 돌에다가 새겼다 해서 쓰는 거와 새기는 것이 공존한 시대였다. 다만 종이에 쓴 것은 종이의 수명의 한계 때문에 지금 전하지 않고 있다 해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조각의 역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이 망하고 어떻습니까? 한이 망하고는 위진에서 크게 봐서 남북조 시대로 들어간다, 그죠?
자, 남북조 시대에 들어가면은 종이는 그래도 귀족층에 있어서 조금씩 보급이 되고 천유도 나오면서 천에다가 글씨나 그림을 그리는 것이 어느 정도 수용이 됐지만은 그것이 현재 전하고 있는 것이 별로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남북조 시대에 오면서 남쪽에서는 종이나 비단의 글씨를 쓰는 이른바 첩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화되고 하는데, 북쪽에서는 이러한 종이에 쓰는 것이 거의 남방하고 북방은 이 기후의 차이에서 나무의 기후의 차이에서 북방에서는 종이가 그렇게 거의 안 나요. 그래서 북쪽에서는 돌에다가 비에다가 돌에다가 글씨를 새기는 것이, 석지에다가 글씨를 새기는 것이 유행하고, 남쪽에서는 종이에다가 글씨를 쓰는 것이 유행을 해서 두 개의 흐름을 지어나갑니다. 이것을 우리는 보통 북비 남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북쪽에서는 비에다가 글씨를 많이 남기고 서체로 봐서는 해서가 많고, 남쪽에서는 첩에다가 종이에다가 쓴 글씨가 많은데 행초가 위주가 된다 하는 것이 청나라 때 대표적인 학자였던 완원의 서론의 북비 남첩론이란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북쪽에서는 돌에다가 글씨를 새기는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많은 이 시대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죠. 조상, 북위 시대에 된 것으로서 조상이 있고, 두 번째 묘지, 3번 마애, <coughs> 그리고 석비, 그죠? 이렇게 돌에다가 글씨를 새겨놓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다 그랬죠. 남쪽은 왕희지를 중심으로 남아있는 종이에다가 종이나 비단에 쓴 글씨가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까지 재료의 문제 때문에 전해져 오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육조 시대를 망라해서 수를 거쳐서 당에 와가지고 역시 뭡니까? 이 북조에서 유행했던 이 비에다가 글씨를 새기는 문화가 지속이 돼서 구양순, 우세남, 저수량, 초당의 3대가와 안진경에 이르는 당나라의 이른바 해서의 문화가 돌이라고 하는 석비라고 하는데 그대로 전달이 돼서 지금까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당나라까지 이 조각의 역사가 여기서 일단락이 지는 거예요. 송나라 이후에도 글씨를 써서 비를 계속 새깁니다만은 그 예술적 수준이 현저히 떨어지고 개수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중국의 서각, 글씨를 새기는 석각의 역사는 은대에서 시작해가지고 당대에 와서 거의 일단락이 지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송대 이후에는 뭐가 발전하느냐? 이 이른바 종이가 많이 퍼지고 개발되면서 남첩이 발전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행서와 초서를 중심으로 한 종이의 문화가, 서예 문화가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쪽 당대까지는 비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자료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송대 이후에는 당대에도 첩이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실제로 남아있는 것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 되게 다 복각한 거예요. 뒤에서 그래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인 자료가 남아있는 것으로서는 송대 이후에 법첩을 글씨를 쓴다는 관점에서 첩을 공부할 때는 송대 이후의 글씨를 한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것은 서각이라고 하는 영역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일단 이쪽은 제외를 하고, 우리가 서각의 역사를 보면은 은대부터 당대리까지 재료의 변천사, 서체의 변천사도 아울러서 재료의 변천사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갑골문은 자연재료에다가 침으로 아마 동으로 끓은 것이죠. 끓은 방법에서만 조성된 것이고, 청동기는 진흙에다가 꼬챙이 같은 걸로서 끓은 것이죠. 기법이. 그리고 진대에 와서 비로소 돌을 주 재료로 하면서 쇠, 특히 철기로서 쇠를 징으로 쪼아서 글씨를 새기는 것이 기본이 돼서 오랜 시간 동안 발달을 한다. 언제까지 하느냐? 당대까지 글씨 표현을 하는 가장 주된 재료는 석재에다가 글꼴은 여러 가지 서체가 나오죠. 전서도 있고 예서도 있고 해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기 당대 이전까지의 글씨 흐름은 조각이 우선이 되어 있고, 그 재료는 돌에다가 한 것이 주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일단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송대 이후에는 요거와 좀 반대 상대적인 개념으로 종이에다가 씌워진 첩팍, 그죠? 행초를 중심으로 한 첩팍이 주류가 되지만은 조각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조각은 새로운 국면을 보이게 됩니다. 재료가 이 전반기에 형성되었던 자료들이 다시 리바이벌이 되면서 나무를 중심으로 옮겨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일단 서각의 큰 흐름은 갑골문부터 청동기, 이것은 자연재료 그리고 금속재료를 거쳐서 진대서부터 돌이라고 하는 이 재료에다가 쇠붙이, 철기로서 쪼아서 글씨를 조성하는 것이 주류가 되어서 언제까지 가느냐, 약 당대 말까지 지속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각의 재료에서 큰 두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쇠붙이도 있고 자연물도 있지만은 사실은 서각의 큰 두 영역이 이 돌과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 송대 이후에 이야기되는 이 나무라고 하는 이 크게 봐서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서각에 우리가 고체성 재료라고 하는 것은 돌과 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흙이 있습니다. 흙이 있고 쇠붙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네 개의 서각의 소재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청동기라고 하는 것은 쇠붙이기도 하지만 그 재료는 흙에서 했기 때문에 이 재료에 이렇게 관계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돌, 나무, 흙, 쇠붙이 이것이 서각 재료의 대표적인 네 가지 형식인데, 이 진대부터 당대까지는 그 주 재료가 돌이랬다 하는 사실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전반기 서각 재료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송대 이후에 주재료가 되는 나무를 중심으로 서각의 활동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